자, 오늘은 우리 세신교회가 사십육 세 되는 생일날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날이 사순절 한복판에 있기 때문에 잔치를 하기도 그래서 주로 부활절에 축하 잔치를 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태어난 생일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 생일 때마다 이런저런 시도들을 하는데, 오늘은 예년과 다름없이 우리 세신 장학생들에게 장학생들을 선발하고 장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예식을 가졌고요. 이 부 예배 때는 우리 세신교회 교회학교 아이들이 한 학년 진급하는 진급행진식을 가졌습니다. 아, 특별히 오늘 이날을 우리가 기억할 것은 어, 삼 년 전 이천이십일 년 교회 창립 주일에 우리가 주일 이 부 예배를 온 세대 통합 예배로 전환시켰습니다. 아, 갓난애기부터 어린이, 청소년, 또 젊은이, 장년, 노년 이분들이 전부 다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없겠느냐. 그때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도 못하게 하고 사람들도 못 나오고 그래서 아마 이런저런 고민과 기도 끝에 그런 결정을 했습니다만, 시작하면서도 이게 과연 가능할까? 어쩌다가 한두 번 하는 거는 모르지만 매주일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얼마나 오래 갈 수 있을까? 그랬는데 삼 년을 지났고요. 지금 삼 년 동안 지내오면서 우리 삼 부 예배에 버금가는 그런 예배로 성장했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보고해 드립니다. 예배라고 하는 거가, 어, 저는 그렇게 확실하게 믿고 있습니다. 예배는 어떤 세대, 어린이 예배, 청소년 예배, 젊은이 예배, 이렇게 세대별로 분, 구분하는 게 어쩔 수 없는 현실이 존재하긴 하겠지만 그거는 예배의 올바른 목표가 아닙니다. 온 세대가 모여서 함께 하나됨을 확인하고 그렇게 해서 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 그게 예배의 진정한 기능이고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게 지금 가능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현실로 증명을 했습니다. 이게 이 삼 년 동안의 온세대 통합 예배를 하면서 우리 교회가 얻은 수확이 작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자녀들이 주일 공예배를 이끄는 예배 인도자가 되었고 예배를 이끄는 주인공으로 변화되었다. 우리 교회의 실질적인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주일 공예배에서 그들이 찬양을 인도하고 있고 또 대표 기도를 하고 순서를 맡고 또 그들만의 설교 시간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배 이후에는 성경 공부를 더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말씀교실 시간도 확보해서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역으로 우리 세신교회 장년들은 어린이 청소년들의 찬양과 율동을 배우면서 함께 하면서 우리들이 전부 다 젊어지는 그러한 교회로 변화되는 어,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저는 더 많은 부모님들이 이 자녀들의 예배와 성경 공부를 위해서 자녀들의 시간에 맞춰서 예배를 참석하는 그런 변화가 있으면 좋겠다. 온세대 통합 예배가 좋다. 앞으로 삼 부 예배도 온세대 통합 예배로 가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하면요. 제가 초등학교 때 축구 선수를 했거든요. 그때 축구를 할 때, 그때는 선생님들이 어떻게 가르치셨냐면 무조건 공을 잡으면 앞에 공격수에게 빨리 패스를 해라. 그러니까 멀리 멀리. 그러니까 어, 어떻게 되든 중간 과정은 다 생략하고 앞에는 키가 큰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아주 발걸음이 빠른 사람이 있어서 그들에게 한두 번 제대로 전달돼서 그러면 골을 넣을 수 있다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요즘 축구를 보면 바뀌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빌드업 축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점유율을 높이고 옆으로 서로서로 패스해가면서 결정적인 찬스를 잡았을 때 앞으로 쭉쭉쭉쭉 올라가는 이런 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이 교회를 생각하면서도 우리가 혹시 지금까지 과거의 축구처럼 어쩌다 한번 대박을 터치면 그래서 교회 부흥이 오는 그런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이게 차근차근 쌓아져서 결국은 교회 부흥이 오고 미래가 있고 자기 역할을 감당한다 이런 이야기죠. 놀라운 이야기는요, 지난 주간에 우리 어린이 청소년 꿈동산 교회가 개학을 앞두고 한 주일 동안 우리도 사순절 새벽 묵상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해서 그들이 사순절 새벽 예배 다섯 시 반 예배에 온 거예요. 무려 서른 명이나 되는 친구들이 매일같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어른들도 힘든 거 아닙니까? 근데 졸린 눈을 부비고 비록 와서 잠을 자긴 하지만 그래도 그게 얼마나 대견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서 아, 우리 교회 지금 최선두에는 우리 어린이, 청소년, 젊은이들이 서 있고 그걸 우리 어른들이 받치면서 가는 거구나. 빌드업 부흥을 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그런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온 세대를 하나로 만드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세대가 함께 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그런 세대 통합을 이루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사회 나가면 뭐 대학교 일 학년, 삼 학년 사이에도 세대 차이가 있다고 그러고 전부 다 계속해서 분열되는 그런 양상을 갖고 있는데 우리 세, 세신교회가 세대를 통합하면서 하나의 가치관을 갖고 전진하고 성숙하고 부흥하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로 변화되기를 이 생일날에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하나님의 말씀은 어, 대단히 격정적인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하죠. 예수님의 표정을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통상 예수님은 근엄하게 아무 표정 없이 본 이런 표정을 많이 떠올립니다. 제가 젊을 때부터 좋아했던 예수님의 표정 삼 세트입니다. 어, 네. 우리가 흔히 보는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성경에는 한 번도 웃었다는 말씀은 없지만 아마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늘에서 춤을 추신다고 하나님이 그랬는데, 그런 거 병을 낫고 새로운 삶으로 돌아오는 사람을 보면 예수님은 분명히 저렇게 웃으셨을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의 표정은 아마 이런 표정일 겁니다. 경노하시는 표정이에요. 저 칠십 년대의 그림인데 저 그림의 원 제목은 혁명가 예수입니다. 뭔가를 바꾸시기 위해 애쓰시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우리에게는 다소 낯선 표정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예수님의 표정은 바로 저 표정입니다. 우리 교회 생일인데 성경 일과는 우리를 교회를 향해서 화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휘두르시는 예수님의 저 표정, 예수님의 표정으로 일구시는 저 사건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셨다 그랬습니다. 율법에 보면 모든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장정들 이십 세가 이상이 되면 일 년에 세 차례 유월절과 또 칠칠절과 무교절에 반드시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릴지라 라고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유월절에는 민족의 독립도 기념하고 하면서 전부 다 모일 때인데, 그래서 예수님도 거기를 가셨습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일으킨 이 사건, 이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모든 복음서에 다 실려 있습니다. 그만큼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보다 과격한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유일하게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은 요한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도대체 뭘 하신 건가? 그 교회 안에 있는, 성전 안에 있는 모든 소와 양, 제물로 쓰는 것들을 다 내보내시고 환전상들의 상을 엎으시고, 그리고 그 사람들도 아마 다 따라 나갔겠죠. 그렇게 휘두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어, 그 이 부 예배 때 우리 아이들이 하는 그 어, 설교 시간에 아, 이 말씀을 전도사님이 전하니까 애들 중에 하나가 물어요. 아니, 사람만 내보내지 왜 죄 없는 양까지 뭐 이래가면서 <laughs> 죄 없는 양은 왜 내보내냐 이런 이야기. 그러니까 그, 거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왜 죄 없는 양이지만 내보냈을까? 실제로 이게 지금 여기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어, 재물, 어, 동물을 팔고 또 돈을 바꿔주는 이것이 그냥 돈을 벌기 위해서다 이렇게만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월절에 혹은 다른 뭐 무교절이나 추수감사절 같은 때에 예루살렘 성전을 간다는 것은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가는 게 아니에요. 저 멀리 심지어 소아시아에 있는 저 먼 곳에서부터 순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세 달 동안 걸어서 그렇게 오는 과정인데 제사를 지내겠다고 집에서부터 그 양, 소 이런 제물들을 끌고 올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흠없는 것으로 하라 라고 하는 게 율법의 규정인데 그 먼 길을 끌고 오는데 어떻게 흠이 안 생기겠습니까? 다치기도 하고 배가 고파서 힘들기도 하고 때로는 죽기도 하고 이런, 이런 일이 생긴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전까지 사람이 오면 그 사람이 돈을 주고 제물을 사서 그 제물로 제사를 드리도록 하는 예배를 돕는 행위였다 하는 걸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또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물을 사거나 아니면 봉헌을 할 때 그 돈은 절대로 로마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는 로마의 동전 갖고는 안 되는 겁니다. 받아주지를 않아요. 그래서 성전 안에서만 특별히 쓰는 세겔, 뭐 시리아에서 주조했다고 하는 그 세겔을 바꾸어서 쓰도록 돼 있어요. 일, 일상적으로 쓰는 거는 로마 화폐인데 성전 안에서 예물을 사거나 어, 헌금을 할 때만은 꼭 동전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 그 가서 어디 가서 바꾸겠어요? 그러니까 그 앞에 아예 환전소를 차려놓고 돈을 바꿔줬다. 이것 역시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도와주는 행위예요. 근데 예수님은 이거를 막으셨다라고 하는 게 오늘 요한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냥 말씀만 하시는 게 아니고 채찍을 만들어서 휘두르시면서 내쫓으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에 보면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다시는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이게 마가복음은 예레미야나 이사야서에 나온 예언자의 말을 인용해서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성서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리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는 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구나. 지금 예수님의 판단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집이 아니고 강도의 소굴이 됐고 장사하는 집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가 예수님이 격분하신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마태, 마가, 누가에 보면 이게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에 가신 그 마지막 일주일의 첫날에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을 하, 하, 예수님이 벌이고 나서 곧바로 유대의 정치 지도자들 그리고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아, 더 이상 어, 보고 있을 수 없다. 저놈을 죽여야 되겠다 하는 결정을 내린 결정적인 사건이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배를 돕는 일인데 이게 과연 예수님이 자기의 생명을 걸고 어, 그 멈출 만큼 그렇게 소중한 일이었을까? 도대체 뭐 때문에 예수님은 자기의 목숨이 경각에 달할 위기로 몰아넣는 이 일을 진행하신 것일까? 이게 우리가 오늘 고민해 봐야 될 내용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렇게 뒤엎으신 다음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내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해요. 당신이 이런 일을 하는데 당신에게 이럴 권한이 있음을 증명해 보시오. 도대체 무슨 기적을 보여주겠소? 그럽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이 생각하기에 성전 안에서 이런 난동, 어, 내 집은 뭐 이런 표현을 써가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성전의 주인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는 거고, 하나님의 권한을 위임받은 메시아 그 존재만 할 수 있는 건데 당신이 과연 그런 존재냐? 진짜로 그렇다면 우리에게 증명을 해봐라. 무슨 기적이라도 보여줘봐라. 증명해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기독교인이 되었다는 거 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믿고 그분이 나의 구세주고 그래서 나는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겠다라고 하는 개인적인 결단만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사람들이 묻잖아요. 너 진짜 하나님 계시다고 믿냐? 너 예수님이 진짜 역사적인 인물이라고 믿어? 그리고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분이 능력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그런 걸 다 믿는 거야? 끊임없이 증명을 하라고 우리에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미 익숙해져서 믿음으로 모든 사실을, 성경에 나오는 모든 모든 허황돼 보이는 이야기들도 다 믿음으로 믿을 수 있는 그러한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이에요. 근데 일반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도대체 뭔가 증명이 돼야 믿겠지. 그러니까 우리더러 계속 증명을 하라 그럽니다. 우리 교회도 사십육 년 전에 세울 때부터 세신, 그때는 한문이 좀 달랐습니다만 세상을 새롭게 이런 표어를 갖고 이 동네에서 사십육 년을 지내왔습니다. 아마 우리들은 세상을 새롭게 우리가 그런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지만 우리 교회 앞을 지나다니면서 이 표어를 보는 사람들은 아니 도대체 너희들이 뭔데 무슨 자격으로 내가 살아가는 세상을 새롭게 하겠다는 거야?
그 세상 안에는 나도 포함될 텐데 왜 나를 네가 새롭게 하겠다는 거야? 뭐 이런 질문을 하고, 도대체 그러한 일에 대해서 너네들이 가진 권한, 너네들이 가진 자격, 너네들이 받았다고 하는 그 능력을 증명하라고 하는 그러한 도전에 시달릴 겁니다. 왜 교회가 나서서 이웃을 돕냐? 왜 교회는 이웃만 도우면 되지? 왜 경제적인 빈익빈 부익부의 이 불평등한 구조를 개선하겠다고 기도하고 나서고 이러느냐? 또 어, 입시구조 뭐 이런 거를 위해서 그냥 우리 아이들 대학에 잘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되지 왜 입시의 중고등학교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왜 그런 걸 왜 하느냐? 이런 질문을 끊임없이 해야 될 겁니다. 성전을 개혁할 고난이 무엇인지 증명해 보라고 하는 유대인의 질문은 오늘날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선교와 전도, 세상을 향한 여러 가지 움직임에 대해서 왜 너희들이 그런 일을 하느냐 하는 것에 대한 세상 사람들의 질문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겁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반문합니다. 저는 이 말씀 이번에 보면 깜짝 놀랐어요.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의 지었거늘, 아이고, 세신교회 사십육 년에 딱 이걸 주는 거예요. 사십육 년 동안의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 사흘 동안에 일으키겠다. 그런데 사십육 년 동안에 지은 성전을 네가 삼 일 만에 일으키겠다고 동문서답 같은 그러한 문답이 오고 갑니다. 문제가 있는 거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성전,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성전이 서로 다른 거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성전 그러면 건물을 생각했습니다. 화려하게 사십육 년 동안 온갖 좋은 백향목, 대리석 이런 걸 다 동원해서 지은 그 건물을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지금 성전이라고 하는 개념에 그런 게 없으신 거예요. 성전이 뭐냐? 바로 오늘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어, 어떻게 됐냐 하면 에, 어디 갔습니까? 이십일 절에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건물이 아니고 예수님의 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흘 만에 일으키겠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낡은 성전은 나의 죽음과 더불어서 다 사라지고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새로운 성전의 시대가 열린다, 새로운 교회가 시대가 열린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로 주님의 부활을 예견하신 거예요. 교회는 이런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사십육 년 동안 화려한 성전을 만들었다고 해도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 그것과 함께 죽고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살아나지 않으면 그건 온전한 성전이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서로 안 되는 거잖아요. 아무리 세련된 행태로 예배를 드리고 흠없는 제물을 사서 헌물로 바치고 거룩한 돈으로 받고 헌금하고 그렇게 해도 성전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면, 성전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온전히 모시지 못하면, 아니 성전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머리가 되지 않으면 그것은 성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까 이 부 예배 시간에 또 그 아이들에게 오늘날 예수님이 우리 교회에 오시면 우리에게 어떻게 하실까요? 그러니까 어떤 한 아이가 야단치실 것 같아요. <laughs> 야단치실 거예요. 회초리로 막 때릴 것 같아요. 무서운 것은 지금 한국에 있는 교회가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어떨까요? 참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아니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휘두르시고 이거는 필요 없는 거야 내보내시고 이건 잘했어 칭찬하시고 아마 그런 일을 하실 거라고 봅니다. 아마도 채찍으로 내보낼 부분들이 더 많은 교회가 아니겠느냐, 그렇게 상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주님의 이 성전 회복을 위한 이 노력, 주님께서 주신 새로운 성전에 대한 개념, 이것을 가슴 깊이 새기면서 기도하면서 주님의 채찍을 묵상하는 생일 사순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신교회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영을 모신 우리 몸이 곧 성전이라, 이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교회입니다. 세신교회는 여러분들 작은 교회가 하나하나 모여서 이루어지는 큰 교회입니다. 이 말씀은 뭐냐 하면 여러분이 갖고 계신 믿음, 또 여러분이 사회적으로 살아가는, 살아가면서 하는 신앙생활, 사회적인 삶, 그것이 곧 우리 세신교회의 모습이고 내용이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지 않고 재물이 중심이 되고 절차가 중심이 되는 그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이 성전을 허물라고 명령하셨음을, 또 채찍을 드셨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순절을 보내면서 또 교회 창립 오십 주년을 향해 나가면서 희년행진을 진행하는 우리들로서는 이제 새로운 신앙운동을 전개해야 되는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어린이, 청소년, 젊은이 이들을 선두에 세우고 우리 교인들이 뒤에서 열심히 기도하면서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교회의 새 역사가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이 결코 어, 어, 저 부족한 애들이 아닙니다. 놀라운 애들입니다. 제가 이번에 새벽 기도하는 한 친구 어린이가 매일같이 헌금을 하는 거예요. 헌금을 하는데 자기 손으로 거기다가 어, 기도 제목을 썼어요. 이런 기도 제목을 썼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주세요. 하나님, 아픈 사람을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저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제 마음에도 사랑이 있게 해주세요. 놀라운 기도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이 쓴 거예요. 저는 이 기도가 우리 세신교회의 미래를 열어갈, 지금 현재를 열어갈 중요한 기도요, 목표가 된다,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부디 이번 사순절 동안 우리들의 잘못된 신앙 습관, 우리들의 잘못된 교회를 허무는 시간이 되고 주님의 부활과 더불어 새로운 성전으로, 새로운 하나님의 몸으로 거듭나는 시기를 맞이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채찍 들고 화내시고 분노하시던 예수님의 표정이 환하게 기뻐하시며 웃는 표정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낡은 신앙 습관을 다 허물어 버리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실 그러한 아름다운 교회로 만들어 가십시다. 세속적인 편법을 다 쫓아내고 하나님의 뜻으로만 다스려지는 그러한 교회를 만들어 가십시다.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의 열심인 교회를 만들고 지역사회와 더불어 어려운 이들을 돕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하고 그러기 위해서 이웃과 공감하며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도록 길을 터주고 장애물은 걷어주는 그런 교회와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십육 주년 교회의 생일이 여러분의 삶에 그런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십육 주년 동안 우리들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굳건한 믿음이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픈 사람을 도와주는 귀한 교회 되게 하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이 우리 마음에 넘쳐서 이웃을 사랑하며 이웃에게 복음의 빛과 구원의 진리가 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